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충진회 대표입니다. 오늘 토요일날 아, 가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첫 수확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어, 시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아, 시월달 첫 주말이 되었는데요. 아, 제가 가을 산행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 가을에 어, 좀, 어, 재밌거리를 주는, 어, 일들이 있어서, 아, 산에를 옵니다. 아, 제 몸속에 있는, 아, 독소들도 제거하고, 어, 아주 맑은 공기 마시면서, 어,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충북 보은군, 어, 속리산이 아주 그, 어, 장관인데요. 어, 오늘 산행을 통해서, 아, 아주 그 몸속에 있는, 아, 안 좋은 그런 것들 다, 아, 내려놓고 가려고 합니다. 아, 그, 저희 그 충진에, 어, 많은 애견인 분들이, 어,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진회 대표로서, 어, 참 뭐 깊이 감사드리고요. 어, 저하고 어떤 그, 어, 전화 통화를 하시면서, 어, 다소, 어, 섭섭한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어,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저희 그 충진에 어, 회원에 가입했든 후원을 하시든, 어, 그게 순수한 마음으로 어, 여러분들이 회원 가입하고 후원하시는 거지, 어, 어떤 그 목적을 가지고 접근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아, 여러분들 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사양합니다. 어, 그 저는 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뭐 이게 후원을 해주셔갖고 어, 제가 어, 후원을 받은 게 그리 많지 않습니다. 뭐 한두 번 후원을 어, 받은 적이 있는데요. 어, 부산에 계신 아, 우리 그 최 사장님이라고 제가 아, 뭐 형님처럼 이렇게 지내는 분이 있는데, 어, 그분께서는 뭐 한 이 년 동안 어, 지금 사료비를 꾸준히 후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 나름대로 좋은 개들을 한 네 마리 드렸습니다. 아, 드렸는데, 아, 그 저한테 베풀어 주신 것, 이, 것에 비해 너무나 제가 아, 여러 가지 뭐 해드린 게 없습니다. 뭐 저는 어, 제 나름대로 아주 좋은 개를 드린다고 들었지만은 어, 그분의 어떤 고마움이 어, 그 좋은 개로 보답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마음속에 어, 저 감사함과 고마움과 늘 부담도 적지 않아 했는데, 어, 제가 오늘 산행을 통해서 아, 제가 버섯을, 능이버섯을 좀 채취해서 어, 뭐 작은 뭐 어떤 그 제 마음의 성의를 어, 전하려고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왔는데 어, 저한테 아, 좋은 개를 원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어, 우리 충진회나 저 개인적으로 제가 노력하고 고생한 그거에 대한 어, 어떤 이해를 하지 못하고 아, 좋은 개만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 어, 많습니다. 그런 분들 제가 아, 참 좋은 개를 드릴 수가 없겠죠. 예. 어, 과거에 저는 제 기초견들 한 마리 한 마리 받을 때, 받으려고 할 때 정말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순수한 애견인 분들께 그런 무엇을 바라고 어, 뭐 여러분 그, 어, 뭐 어떤 그런 만남을 어, 생각하지는 않지만은 어, 우리 평생 반려견이라고 합니다. 가족처럼 함께할 어, 소중한 어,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 어, 충진회 회원 어, 되시는 분들은 <coughs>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어, 후원도 해주시고 같이 걱정하면서 어, 충진회를 어, 발전시, 발전시킬 그런 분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토요일 일요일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 아, 저는 힐링 많이 하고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 우리 충진회 아, 순수 토종진돗개를 지키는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 함께 동행해 주시기 바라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 일기차가 심한데요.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